ATTACK s l a 라팔 l u n c h attack r 확실히 우리가 조합이 좀 세긴 하다 초반부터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Out. All troops deployed. No one else. Initiate retreat. Your death is music. 타모즈 솔라인 챔이에요 약간.. 테리질라 처럼 솔라인 전용 챔반 판도 솔라인 사려고 꺼낸건데 그러니까 전략적인 플레이에서 좀 쓰죠 5인이나 이렇게 좀 수준 좀 있는 필요에서 어, 게임에서 종종 씁니다 이거 좋았어. 아니 그거 안 좋았어. 그거 안 좋았어. 많이 안 좋았어. 이게 무슨? 아, 진짜 고통이다. 아, 나 혼자 커보자 일단. 되겠다. 뭐 어렵긴 되겠지, 뭐 게임이. Your death is music to my ears. 아, 클로드가 너무 무난하게 크는데. 아, 졌다. 이거 이러면. 투미드도 완전 졌고. 그레인저는 그레인저대클로드는 성장 싸움인데 아무래도 이제 성장은 그레인저가 더 편하거든요. 이거 이 타이밍 괜찮은데? 아. 안 되냐? 미피가 합류 좋았어, 이거. 한번 정글 뺏으면서. 쳐쳐쳐 줘야 돼 이거. 오잖아 상대. 어. 어, 큰일 날 뻔했다. 이거도 뺏겼어. 미어 아. 니 우리 팀 무고 있고 음. 이걸 만 없다고 집을 가면 5초니. 포트를 음. 활용해야지 여킬개우 음. 어. 어. been slain. Shut down. Oh, don't 이속 Don't try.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성장, 근데 되게 말린 상황에서 터틀을 먹고, 하나의 도박이었는데, 터틀이. 그거 먹고 성장 너무 잘 되고 있어, 나. 이러면 캐리할 수 있지 않을까? 이 판? 확실히 그레인저가 성장 각을 제출 알면 이렇게 좋은 챔이 네. 없어. 아까 그판 그랬단 말이야. 터떼, 아, 그래 봤지, 세탈 안좋아 아 못닿냐? 아 내킬이 아니네 세까지 아, 어. 따면? 오케이 네. 어. 터틀 딱 끝날 타이밍에 그래도 한타 이득 받고 성장이 5천 0 0아 너무 좋아 성장 타아재한풍을 그냥 빨리 올릴게요 이판 재한풍 빨리 올리는게 다시 리포트 아우 아무도 봐도 오프 트릿 원 연풍시 가고 자한풍을 올린 다음에 파라미스트들은 최대한 헛펠로 버티는 느낌으로 해 주고 스택, 올렸을 건 이거, 아, 이거, 이거, 먼저 가고 이거, 이거. 린 다음에 이거. 데거이 잡는데 이거, 이스 이거. 이거, 약간 이거, 이거. 안 좋았는데 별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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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이이이 추가 나한테 던져줘 가지고 아주 나이스였어아아아 나이스. 아 잠깐 아아아아아아이렇게 아, 근데 그로기저기 갔다. 영새 냄새. 냄새. 냄 못해 정글 다냄고 냄새. 아닌 냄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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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똑, 똑 아주 똑똑똑똑했어. 우와, 한타가 좋았어. 막다 오케이. 어, 뭐야, 저 그, 안 보여, 저거, 안보여, 그랩. 저거, 그래. 그래, 또안보이냐 저거, 쓰고 쓰거 뭐가 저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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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음. 아, 이거 아방 가야 되나? 딜이 좀 아픈데? 사람이 있을까? 음. 원래 크레이 저거 스페이저에 저기 있어 i n 아니 왜 죽었어? 라판 어디서? 아 i n 이 때문에 거 이거는 절칼에 갈게요. 절칼 가고 그리고 이제 막 이걸 팔고 그냥 차라리 마방을 가던가 생존템 하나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파 근데 나한테 안 붙어서 붙어서 약간 이득 보는 경우가 많이 있 o 요 빨리 붙자 나한테 붙어야 돼 파나린... 저 파네? 하나에도 괜찮긴 한데 일단은 절가먹고 근데 굳이 안 가도 사실은 원래 좋긴 해. Let's make this quick. 저런 거 자를 수 있는 딜이 없다 나발. Our t u r r e is under attack. 그 연자 보 아니 고 No 원딜의 else. You're dead. You're dead. You're dead. You're d e 이 d You're dead. 타겟팅 이게 어렵나? 이거잖아 이거 그랜저. 강점이 아, 한 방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막 팀이 탱커를 문다고 탱을 쳐줄 게 아니라 이런 원딜로는 그냥 원딜을 타겟팅하면 된단 말이야. 이거지 이거. 이거였죠. 딜러를 할 때에는 타겟팅이 중요해요. 타겟팅. 이 어쨌든 이판은 솔직히 우리 라파가 초반에 이댄스 했지만 터틀 먹는 판단, 그리고 후반에 딜러 타겟팅 하면서, Let's make this play. 사람 있을 때도 나쁘진 않았는데 관종이죠 그런 거 보면 사실 궁금해하는 사람은 없을 텐데 아니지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약간 고마워할 수도 있어. 어, 알겠다. 이제는 좀 조심해서 돌려야겠다. 막 이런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유조를 걸다가 프랭크한테 맞으면 또. 알았어. 알았어. 원 그냥 무난하게 하자 라인전. 미도올 때나 대교하고 무난하게 하면 그러다가 이제 한번틈 벌어졌을 때 그때 이제 오브젝트 챙기면서 하면 되는 거야. <laughs> No one else. Oh, mukta. Your deaf news to my ears. Turtle resurrecting. Request backup. Oh, the greatest man. Okay. 막타 피지컬 좋았어. 상쾌했어, 아주. 어디까지 가? <놀람> 오! 야, 우리 팀 합류보소! 무슨 5인 랭이야? 어? 프라임 어디서 튀어오고? 귀해변 또 어디서 오고? 5인 랭이 따로 없네. <놀람> 야, 이렇게 나 밀어주면 좋지. 나 아, 팀원, 팀원 상태가 아오 상쾌해 오늘 입하는 팀원이 너무 좋은데? 원, 와! Wow, MM 나이스! 기타 겁나 굳! <laughs> 아, 팡타 들어갔는데 와 미치겠다! 어. Yeah, 와, 야! 야! 제발! 진짜 키야! 울고싶어! 울고싶어! 근데 클로드 상대하기 진짜 접는 만한 게 없군요. 이킬 따고. 아 이거 막, 막아줘야지 리타야. 음. 그리고 씹힌 거 같아, 보니까. 저거 약간 죽으면서 쓰면 씹히더라. 어, 아, 서팀 합류가 아주 좋아. 아 이런 판 진짜 너무 좋아. 행복해. 피자님, 피자님 잘하시죠? 피자님 응. 아, 오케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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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 인고 이건 못 오잖아 그레인저가 저은게 이런 거란 말이야 챔피언 스킬 설계가 애초에 이런 짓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챔기기 때문에 이런 거 활용할 줄 알면 얼마나 좋아 팀원이 키워줬기 때문에 그거에 이제 대, 그거에 이제, 공부할 네, 수 있는 플레이를 보여줘야 지 Let's m a 음 팀이 키워주니까 참으로 편하고 안정적이고 아 행복하다 행복 모레야 이 판이. 이렇게 나를 키워달란 말이야 이렇게 어, 얼마나 잘해줘 아 전멸이 저게 좋지 전멸 필야아 이게 뭐니 야 설마 아, 와 제발, 잘하면 사겠는데, 이거? 아니야! 맞아! <laughs> 진짜! 극혐이다, 저거는 방금. 와, 우리야. 음은 딴다. 아우, 우리 팀 너무 잘해. 아주 잘해, 우리 팀. 아, 아 이게 팀이지, 다른 게 팀이야. 행복. 성공 모래다, 진짜. 와 팀원 합류가 너무 딱 좋아. 상대 팀보다 타이밍이 상대적인 거니까, 어차피. 나도 근데 성장값을 정말 잘하고 있어가지고 팀원들도 뀨키우게 잘했다 이러고 있지 않을까? 뀨 키우니까 보답해주네 앞으로 뀨만 키워야겠다 이러고 있지 않을까? 아주 물올랐어 성장 어어 상쾌 아. <laughs> 원래 이제 제일 기분이 좋으면 아유 스팅 위즘로 아니 빨간색 터뜨린 다음에 있었어가지고 원래 제가 기분 좋아요? 아, 시청자분들 좋고 그런거죠 I oh, 아주 잘해 우리 팀. 야 너무 잘 커서 이거 지금 애초에 레벨 차이 때문에 안도가잘 앞으로 대시 막 해도. Our turret has been d e s t 아오 나이스였다. 아 행복해. 팀원 합류가 너무 좋았어. 아 진짜 이렇게 키워주면 얼마나 행복하냐. 솔직히. 아팀 너무 잘해서 너무 잘 크고 그 값을 톡톡히 했다. 아, 진짜, 이런 판만큼만 되면 얼마나 행복할까, 게임이. 아, 그레인저가 근데 진짜, 말이 안 된다, 이. 딜이. 이런 빡판에. 아, 진짜, 파라미스랑, 쿠프라랑, 귀네비어랑 합류가 너무 좋아가지고. 53%에 퍼 53%네요. 퍼 어. 어우, 팀. 다시 만나고 싶은 팀이야. <웃음> 진짜. <laughs> 어우.